안녕하세요. 현대트랜시스 박매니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칼럼니스트 이동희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아반떼 시승기 찍으면서 주행을 함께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루어졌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같이 좀 예, 시승을 하게 됐고, 오늘은 쏘나타 디 엣지입니다.
<laughs>
부분 변경된 모델이 얼마나 큰 매력을 갖고 왔는지, 그리고 또 이 엔진 라인업이 다양해요. 어떤 차가 더 매력적일지 이런 부분 함께 좀 살펴보려고 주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우선은 이 디자인을 짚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변경 표기 페이스리프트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크니까요. 특히 이제 앞뒤 부분이 많이 바뀌었는데, 과거에 dn8 처음 나왔을 때 그 라인이 거의 다 없어지고 seamless horizon 램프 하나로 이제 통일이 되면서 그게 또 앞모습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놓은 요인이 됐죠.
이게 앞에도 크지만 뒤에도 저는 꽤 큰 것 같아요. 테일 램프 자체를 되게 긴 직사각형 같은 거를 막 박아놨잖아요. 그리고 방향지시등도 그 부분에서 켜지게 돼 있고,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렬로 쭉 이어지는 H자 마크를 기본으로 해서 바깥쪽서부터 세 개, 두 개, 한 개로 줄어드는 직사각형 네모, 그거를 이제 방향지시등으로 쓰고 후진등으로 쓰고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 놓으니까 되게 기하학적인 모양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새롭게 개성을 찾아서 잘 나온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얘는 딱 보면 예뻐요.
디자인은 뭐 많이들 보셨을 테니까 이미 많이 얘기했지만 좀 짧게 끝내고, 자, 쏘나타가 일단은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 기본이에요. 그리고 여기 옵션을 넣으면 일 점 육 터보가 되고 이 점 오 터보가 됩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은 일 점 육 터보 모델이고, 제가 요거 딱 타서 느낀 거는, 야, 이거 일상에서는 차고 넘친 느낌인데 스포티하게 본격적으로 달려보려고 하니까 어, 또 좀 아니에요. 차가 좋습니다. 차가 좋은데 어, 요거 좀 애매하다.
미묘한 부분이 있죠. 일 점 육을 타면 일상적으로 얘를 움직이면 어? 스포티하고 이거면 괜찮겠는데 하는데, 만약 어딘가에 고갯길을 가거나 고속으로 달려야 되거나 하면은 새씨가 남네라는 느낌이 들어요. 밀어붙여야 될 때 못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 점 오를 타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얘는 엔진이 너무 남네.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국도로 가거나 하면 굉장히 아, 탄탄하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걸 갖고서 이제 winding을 가서 밟기 시작을 하면 어우, 출력이 너무 넘치네. 그리고 누가 그러는데 이 점 오로 해서 풀옵션으로 다 뽑아보니까 사천삼백인가 사천팔백인가 그렇대요. 그 얘기를 사모님한테 했더니 그럴 것 같으면 그랜저 이 점 오 자연흡기를 사는 게 낫지 않냐. 가격대가 사실은 비슷해지거든요. 본인들이 생각을 하시기에 자동차를 어떤 용도로 쓰고 싶은 거냐, 내가 와-, 원하는 디자인에 내가 원하는 퍼포먼스가 나오는 차를 사겠다? 그러면 쏘나타 이 점 오 N라인을 사시면 되고, 공간 넓고 옵션 많고 남들 보여주기도 괜찮은 거라고 하면 그러면 그냥 그랜저 이 점 오를 사시는 게 제일 무난하죠.
승차감은 저는 조금 단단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조금 젊은 취향이신 분들한테는 괜찮을 정도? 그러니까 많이 단단하진 않아요, 일 점 육 터보는. 어때요, N라인은?
걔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출력이 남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서스펜션이 그렇게 단단하다라고 덜 느껴져요. 지금 요 디 엣지로 바뀌면서 이제 앞쪽에서 그 서스펜션의 마운트 쪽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거기에 들어가는 부싱들 이런 것들을 재질을 바꿨어요. 그래서 이 운전대를 통해서 오는 느낌이 그런 그 거친 느낌을 좀 줄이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 차가 이 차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얘는 이제 엔브이에이치와 관련돼서는 요 A, A pillar 쪽 있잖아요. 여기 라인. 요 라인 쪽 주변으로 해서 들어오는 바람 소리를 없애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깥쪽에서 보면은 windshield 주변에 이렇게 있는 좌우에 있는 몰딩, 그 다음에 그 안쪽에 있는 도어 스트랩, 이런 것들도 재질도 바꾸고 형상도 바꿔서 바람 소리를 아예 더 억제하려고 하는 것도 바꿨죠.
네.
전체적으로 harshness라고 하는 거, 거친 느낌, 이게 사실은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쉬려고 자리 바꿨는데 이번 점 육 터보도 뭐 특별한 불만, 뭐 단점 같은 거 꼽기 어렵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결국은 패밀리카 용도로 썼을 때 이 점 육 터보를 제일 추천하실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럴 것 같고, 아반떼를 첫 차로 사는 경우를 지난번에 사실은 좀 권장을 해드렸던 거였는데 실제로는 얘를 사는 경우가 많으니까.
맞아요. 실내도 저희가 아반떼가 굉장히 넓다고 했지만 쏘나타가 결국 그거보다 더 넓은 거잖아요. 실내 요 디자인도 좀 바뀌었지만 뭐 물론 이런 디스플레이 계기판이나 뭐 스티어링 휠도 바뀌었고 다 바뀌었는데, 일단은 엄청 크게 바뀌었다고 생각드는 게 버튼식 기어 레버가 지금 칼럼에 붙었어요.
커브드 디스플레이라든가, 네. 기어 레버가 여기로 옮겨지고 나니까 여기가 공간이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그거에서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요 armrest예요.
아, 그건 거의 뭐 hand rest네요.
예.
손을 받쳐줄 정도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이 손 바로 앞에는 이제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버튼이라든가 그 주행 관련된 버튼들, 또 주차 보조 버튼들이 여기 딱 있으니까 요거가 사실은 그냥 얹고 다니기가 편해요.
네.
그리고 지금 저희는 어쨌든 일반 모델을 타고 있는데 저는 N라인을 타봤잖아요.
네.
N라인의 시트가 굉장히 편해요. 형상도 되게 멋진 데다가 앉았을 때 아, 스포츠 시트인데 편하네? 이 생각이 든 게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지금 앉아있는 저희 요 시트도 저희 현대트랜시스 건데 좀 평범해요. N라인에 비하면 사실 평범해요.
그러니까 이제 얘는 좀 대중적으로 퍼져 있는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이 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냥 편하게 갈 수 있는 모양이라고 하면, 걔는 N이라는 그 스포츠 브랜드의 타이틀을 달고 스포츠 형상의 시트를 나온 거니까 실제로 스포츠 역할도 해줘야 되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적당하게 잡아주면서 달리지 않는 나머지 시간 동안 편하게 다 앉을 수 있다는 거. 이게 저는 굉장히 밸런스를 잘 맞췄다고 보는 거죠.
쏘나타 저희가 뭐 오늘 일 점 육 터보로 보여드리면서 뭐 이 점 오 터보 등등등 이야기를 했는데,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점 육 터보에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요. 현대 트랜시스 변속기인데 요거 궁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점 육 터보는 일상용으로 많이 쓰실 분들, 다용도로 쓰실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이 점 오 터보는 또 어, 팔 단 습식 DCT가 들어가죠. 마찬가지로 현대 트랜시스의 DCT인데 요 변속기도 상당히 궁합이 좋아요. 그래서 요런 모델들 전부 다 타깃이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니까 고민들을 해보시고, 이 점 오 터보를 사실 분들은 조금 더 뭐 정말 트랙 주행까지도 염두할 만큼, 어, 그런 분들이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닌 분들은 일 점 육 터보로 가시는 게 어떨까. 세금 적고 다방면에서 좋으니까 일 점 육 터보를 넣는 걸 추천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일 부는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사실 이 부에서 또 할 얘기가 정말 많아요.
네네.
이게 이 부 가서 다른 얘기 또 전해드리도록 할 테니 이 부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얘기할 때 저는 항상 최종적으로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구매 결정권자가 누구냐.
아, <laughs>
그분이 원하시는 차를 사면 에, 가정의 평화와 모든 게 다 만족스럽게 살 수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